오징어의 긴 다리 2개 끝을 잘라내고 몸통 가운데 뼈를 제거한 후에 먹기 좋게 잘라주세요. 맛술 2스푼을 섞고 중불로 쪄줍니다. 중간에 한번 뒤적거려서 총 4분간 쪄주세요. 오징어를 건져놓고 팬을 정리한 후에 대파 한 뼘을 다집니다. 고춧가루 3스푼에 다진 마늘, 물엿, 식용유 2스푼씩, 설탕, 고추장 1스푼 반씩, 간장, 맛술, 굴소스, 액젓 1스푼씩과 다진 대파와 후춧가루를 섞어서 양념장을 만드세요. 중불로 타지 않게 저어주다가 양념이 폭폭거리기 시작하면 쪄놓은 오징어를 섞어주세요. 강불로 올려서 양념이 뭉치는 부분 없게 1, 2분간 빠르게 볶습니다. 참기름 반 스푼과 참깨를 더해주세요. 다 먹을 때까지 물이 나지 않고 맛있게 맵짠맵짠합니다. 맛있게 드시고 행복하세요.